자, 안녕하세요. 네, 사전평가, 객관식 필기시험, 샘플문항. 자, 지난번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했는데요. 어, 이번에 이제 또 새로운 문제로, 네, 또 시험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계속, 네, 그 예상 문제, 새로운 문제들로, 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 이번, 이번 시간에는요, 우선, 자, 이게 한꺼번에 다 할 수 없으니까는요, 열 문제씩 나눠서, 여기 보면은 총 객관식 마흔여덟 문항이잖아요. 그렇죠? 주관식 두 문항, 구술형 다섯 문항. 자, 뭐 알고, 잘 알고들 계신 분이 있으시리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 열 문항, 나머지는 또 열 문항씩 나눠서 한 세 번, 네 번에 나눠서, 네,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보기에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요, 그 삼 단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팔 번 이후부터는 이제 사 단계, 네. 구 번, 십 번, 십일 이쪽으로는 이제 넘어가면서 삼 단계가 아니죠. 앞에. 그래서 이제 이쪽은요, <clears throat> 딱 보자마자 바로바로 그래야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이에요? 처음에 이렇게 아주 제일 쉬운 게 나오면 시, 나옵니다. 시험이라는 게 처음엔 쉬운 것 나오고 나오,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자, 당연히 이제 지갑이죠. 당연히 이건 이제 지갑이죠. 자, 지갑이라는 단어 모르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자, 지갑, 네. 이 번, 네, 그 다음에 자, 보겠습니다. 자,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반대인 것을 고르시오. 자, 라민 씨, 이번 명절 때 고향에 가요? 아니요. 부모님이 저희 집으로 보세요. 가세요. 계세요. 오세요. 이제 그 부모님이니까 이제 이렇게 높임말을 사용했어요. 그렇죠? 가다 오다죠. 그렇죠? 그렇죠? 오다, 가다 오다. 사 번. 그렇죠? 사 번. 요, 요즘에 이제, 에, 이제 초급 단어는 아니지만 그 이제 좀 이제 중급, 저, 좀 이, 그 사 단계, 오 단계로 가면 이제 이, 이 부모님이 저희 집으로 오시는 거를 이제 그 뭐라 그러죠? 역귀성이라 그러죠. 역귀성. 미리 이제 역귀성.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역귀성이라고 그럽니다. 자, 어, 삼 번. 요즘 과일 값이 싸요? 아니요. 요즘은 과일 값이 많아요. 비싸요? 싫어요? 커져요? 이제 과일 값이 이제, 예, 올라간다 이거죠. 그러니까 싸다 반대말은 비싸요. 네, 여기까지는 여러분이 그냥 몸풀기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 번까지 있는데요. 음, 자, 여기서 이제 여기도 이제 조금 쉬워, 조금 조금씩 어려워지네요. 그렇죠? 자, 다음 글의 가로 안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네. 재미있게 매일 보던 드라마가 끝나서 정말 아쉬워요. 시원해요. 이상해요. 미안해요. 여기 보면 이제 그 재미있게 이 말이 없다면 뭐 아주 그냥 시원해요. 뭐, 뭐 그래도 되는데, 그러니까 정말 정말 더 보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은 네, 아쉬워요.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어, 직업을 선택할 때는 월급도 중요하지만 무엇에 맞아야 오래 일할 수 있다. 뭐 자기가 싫어하는 일을 돈만 많이 준다고 하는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 오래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 이 오 번 문제는 이거는 좀 삼 단계라고 보기에는 단어가 좀 약간, 네, 그래, 어, 어렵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직업을 선택할 때 월급도 중요하지만 기간에 맞아야 오래 일할 수 있다. 취미에 맞아야 오래 일할 수 있다. 적성에 맞아야 오래 일할 수 있다. 나이에 맞아야 오래 일할 수 있다. 자, 여기서 조금 조금씩 비슷한데요. 어, 그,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일이어야 하잖아요. 그리고, 어, 자기가 관심도 있고 좋아하고 자기 성격에도 맞아야 되고 취향에도 맞아야 되고, 제가 성격이라 그랬죠. 성자가 들어가네요. 그렇죠? 정답은 삼 번인데 그 적성이라는 단어를 한번, 네, 정확하게, 네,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국어사전에서는요, 적성을 뭐라고 나올까요? 자, 적성. 어, 그, 좋아하는 정도 여기 보면 어떤 일에 알맞은 성질이나 적응 능력 또는 <clears throat> 그와 같은 소질이나 성격, 그렇게 말하네요. 그렇죠?
비슷한 말로는 이제 기질, 생리, 성격, 그렇죠? 적성, 그 알맞은 성질이나 적응 능력, 그렇죠? 예, 적성에 맞아야 된다. 적성에 안 맞으면 오래 일할 수 없어요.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아, 정신적으로 피곤해, 뭐 그럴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보겠습니다. 옛날과 달리 요즘은 남자도 빨래도 하고 요리도 하는 등 가사를 돌보는 일이 에, 자연스러워졌다. 일반적인 일이 됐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 그 가사, 아, 이게 지금 밑줄 친 게 지금 아래로 내려가 가로 아닌데 여기는 가로가 맞는데, 아이고, 제가 문제의 순서가 이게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아, 제가 요, 요, 이겁니다. 이거 가사, 네, 요 가사, 가사하고, 네, 비슷한 말, 아, 의미가 비슷한 말 이거네요. 밑줄 친 여기인데, 네, 제가 실수를 했네요. 어, 관리, 업무, 출장, 집안일. 자, 요즘에 남자도 아기도 돌보기도 하잖아요. 아기도 돌보고 또 회사에서 육아 휴가라는 것도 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남자한테도. 자, 그래서 가사는 집안일이에요. 이게 한자어예요. 그래서 이 가사가 이 여러분들 노래, 저 노래 가사도 있잖아요. 노래 가사. 그렇죠? 노, 노래 가사. 노래 가사도 있어요. 그래서 헷갈려요. 그렇죠? 가사. 이 가사를 이런 것도 사전에서 한번 잠깐 보면은요. 보세요. 두 개로 나오죠. 집안일 가사가 있고 노래 가사가 있고, 그렇죠? 네, 보세요. 자, 여기, 여기서 처음에 이게 나오네. 가곡, 가요, 오페라 따위를 불릴 것을 전제로 하여 쓰인 글. 여기 이제 두, 여기 또 나오네요. 살림살이에 관한 일. 그렇죠? 예. 가사가 또 뭐 여러 가지가 또 나오는데요. 하여튼간 이 두 가지, 예. 제가 이 사전을 보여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노래 가사하고 헷갈리실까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 번, 네. 집안일. 자, 그 다음에 이제 칠 번부터 네, 십 번까지. 어, 그들은 혼인을 한 지 이 년이 지났지만 아직 아이가 없다고 한다. 아, 이거 칠 번부터는요. 이, 이거는 이제 삼 단계라고 보기엔 조금, 조금, 네. 그런데 이제 이제는 이런 게 그 일반적인 거니까 나온단 말이에요. 혼인이 무슨, 무슨 뜻이냐. 혼. 자, 보통 보면 이런 어휘 문제에서는 혼자, 뭐 여기 또 혼 이렇게 같은 말이 항상 그 나와요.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그 결혼인데요. 그렇죠? 결혼인데, 어, 축복, 축하해요. 뭐 이런 거, 노력, 어, 여기서 보면 어, 비슷한 거, 뭐 노력을 한 지 이 년 좀 아이가 없다. 이거는 이제 그 임신이 안 된다. 그런 말도 되지만 이 단어끼리 말하는 거기 때문에요. 예, 만남 뭐 이런 축복도 조금씩 조금씩 비슷하긴 하지만 이 단어 두 개만 딱 일 대일로 비교했을 때는 네, 삼 번이 네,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한국에서는 방이나 거실에 들어갈 때는 신발을 벗어야 한다. 자, 이거랑 이제 <clears throat> 아, 비슷한 말, 신발을 담아야 한다. 어디 봉투에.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어느 식당에는요, 신발을 어, 담아서 들어가는 데도 있긴 있어요. 아주 드물지만은. 근데 이제 방이나 거실 두 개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요. 네, 그 일 번은 안 되겠고요. 어, 방에 들어갈 때는 가지고 가야 한다. 신발을 내려놓아야 한다. 이게 지금 약간 헷갈리는데요. 정확한 말은 어, 신지 말아야 한다. 그렇죠? 한국에는 왜냐하면 그 온돌 문화라는 것 때문에 그렇죠. 온돌 문화. 자, 온돌 문화 때문에 계속 그 발전하다 보니까 신발을 실내에서는 신-, 그 신지 않는 그런 습관이 생긴 거죠. 그래서, 그래서 어, 외국에서, 서양에서 특히 한국에 온 분들은 어디 들어갔을 때 그냥 신발 신고 들어가는 그런 실수를 처음에는 네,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정답은 네, 사 번이고요. 자, 구 번. 네. 자, 작은 상처라도 쉽게 보아서는 안 된다. 자, 이거는 어, 삼 단계, 예, 이거 좀 삼 단계라고 보기엔 좀 어려워요. 예. 쉽게 보아서는 안 된다. 네. 그래서 여기서 보면 그 어렵게 보아서는 안 된다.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된다. 무섭게 보아서는 안 된다. 힘들게 보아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어, 이 정답은 이제 쉽게는 이제 가, 가볍게 정답이 만, 만든, 맞는데요. 또, 어, 이게 이제 시험 문제라는 게요. 다음에 나올 땐 조금 또 바꿔서 이제 간단하게라는 말도 간단하게. 자, 이 말이 들어가도 정답이 될 수가 있어요. 상처라도 간단하게 보아서는 안 된다. 쉽게 보아서는 안 된다. 그렇죠? 정답이 네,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시험 문제는요, 거의 뭐 비슷한 게 이게 문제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나오기 때문에요. 이런 관련된 단어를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병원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이번 시간 마지막 문제예요. 병원에 온 사람들이 검사를 받으려고 줄을 서서 자기 차례를 기다리고 있다. 자, 우리가 이제 뭐 병원뿐만이 아니고요. 코로나 검사 받을 때도 줄을 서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차례, 차례가 뭐예요? 차례가, 차례. 그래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다. 자, 여기서 순서, 결과, 신청, 연락. 네, 이거 이 두 문제는 확실하게 네, 삼 단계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네요. 그렇죠? 단어가. 자, 그래서 차례는 순서죠. 순서. 그렇죠? 순서. 네, 순서 일 번이 되겠습니다. 왜냐면 받으려고 아직 검사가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결과는 안 되고요. 신청도 여기 검사를 받으려고 줄을 서서 신청은 조금 비슷할 수는 있어요. 연락, 연락은 아니죠. 연락은 이제 집에 가야죠. 예, 만나지 않을 때. 그러니까 이제 일 번이랑 삼 번을 비교했을 때는 이 차례랑 신청은 비슷하지 않죠. 이 순서가, 예, 순서를 기다리세요. 차례를 기다리세요. 이게 맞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자, 우리 그 사전평가, 네. 십일 번부터는 어렵습니다. 십 번까지는 이제 좀 약간 이렇게 삼 단계에 관련된 문제라서 쉬웠는데요. 자, 그러면 다음 십일 번부터는 사 단계, 네, 좀 어려워지는 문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 기다려주세요. 네.